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사는이야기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자분이 보내주신 이야기 시작해볼게요. 안녕하세요. 가족은 뭔가 가까우면서도 무서운 존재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 때문에 쉽게 떼어내기도 힘든 존재이고요. 지금부터 저는 제 얘기를 들려드리고자 해요. 제가 어릴 적 저희 부모님은 이혼하셨습니다. 제가 초등학생 때부터 자주 싸우시곤 하시던 부모님. 매일매일 부모님께서 크게 싸우실 때마다, 이혼할 거라는 얘기가 나올 때마다 너무 불안했죠. 매일 큰 소리를 내시면서 저와 엄마를 때리고 나는 아빠 때문에 저와 엄마는 자주 할머니 댁으로 피신했습니다. 할머니는 그런 저와 엄마를 보시고 더 이상 엄마를 아빠와 함께 살게 할 수 없다 생각하셨죠. 그런 할머니의 엄호에 엄마와 아빠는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혼을 하시게 된 다음에 저는 할머니 집에서 지내면서 학교를 다녔죠. 아무래도 저희 엄마는 저를 낳고 기르시는 동안 경력이 단절되셔서 그런지 쉽게 다시 직업을 찾으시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엄마는 세탁소 아르바이트, 편의점 아르바이트 등등 할 수 있는 일이란 일은 다 하면서 돈을 긁어 모으셨죠. 하지만 가난은 쉽게 고쳐지는 게 아니라 했던가요? 그렇게 돈을 많이 긁어 모아도 저희 집은 힘들었습니다. 할머니도 지원금만으로 살아가고 계시고 결국 저희 집은 똥구멍이 찢어지게 가난했죠. 저는 이런 저희 집을 보면서 빨리 취업하는 게 먼저라는 생각이 들어 여상을 나왔어요. 무조건 빨리 취업해서 조그만 돈이라도 더 모아야겠다. 저라도 더 보탬이 되어야겠다는 생각에 회계과를 나왔죠. 그렇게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저는 바로 작은 은행에 취업을 했습니다. 어린 나이에 사회의 차가운 바람이 왜 이렇게 매서운 걸까요? 바로 돈을 벌면 너무 좋을 줄 알았는데 사회의 바람 그리고 시선은 정말 차가웠습니다. 어린 사람이 벌써부터 돈을 벌으려고 한다는 말, 어려서 잔실수가 너무 많다고, 이래서 어린 사람은 안 쓰는 게 좋다는 말 등등. 몇몇 말들은 저에게 너무나도 차갑게 다가왔죠. 그래도 빨리 돈을 모아서 이 지긋지긋한 가난에서 벗어나야겠다는 생각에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이십 대의 어린 나이이던 저는 친구, 여행, 놀러 다니기 이런 것은 다 사치라는 생각에 모은 돈을 전부 집에 쏟아 부었습니다. 연애도 저에게는 너무 사치였죠. 그렇게 돈을 열심히 모아가고 있던 날들, 삼십 대가 된 저였죠. 어느 날부터 집 앞에 수상한 사람들이 드나들기 시작했습니다.
드라마나 영화 속에서나 보던 껄렁껄렁해 보이고 검은 옷을 입은 사람들이었죠. 뭔가 심상치 않다는, 뭔가 잘못되어 가고 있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가씨가 김땡땡이야? 껄렁해 보이는 아저씨들이 저를 왜 찾는 건지 굉장히 이상한 기분이 들었어요. 김땡땡은 저인데 왜 찾으시는 거죠? 그 아저씨들 입에서 나온 소리를 듣자마자 저는 제 세상이 다 꺼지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당신 아버지가 사채빚을 좀 썼는데 당신 앞으로 써놨어. 그런데 이 양반이 돈을 못 갚게 생겼는지 죽었지 뭐야? 그래서 그쪽이 빚 갚아야 해. 우린 시간은 많이 못 줘. 다음 주까지 오천 만들어서 내놔. 안 그러면 그쪽이 가진 것들 다 압류해 갈 테니까. 오천. 아버지라는 인간이 제게 남긴 빚은 너무나도 컸습니다. 십 년 동안 열심히 직장을 다니면서 돈을 모았지만, 그래도 쥐꼬리만한 월급으로 돈을 모았지만 오천이라는 돈은 정말이지 부담이 되었죠. 싹싹 긁어 모았지만 그 돈으로 우리 식구들 먹고 살기도 바빴는데 대체 어디서 오천을 모은단 말이지? 저는 당장 줄 수 있는 돈이 삼천만 원밖에 없으므로 아버지와 연 끊고 산 지도 오래이고 저를 보증으로 썼을 줄은 몰랐다고 싹싹 빌었습니다. 처음에는 잘 되지 않을 것 같았던 사채업자들도 당장 줄 수 있는 돈 삼천만 원을 주겠다고 하니까 조용해졌죠. 그 다음에 저에게는 빨리 돈을 갚으라는 협박과 감시가 이어졌습니다. 도망을 가도 안 되고 빨리 돈을 갚아야 하니까 생긴 감시였죠. 왜 영 끄는 아버지라는 놈이 나를 엄마랑 이혼했지만 친딸이라는 이유로 이렇게 담보를 해놓았을지 정말 너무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다른 데서 일단 대출을 받아서 채우고 천천히 갚아 나가야겠다. 이 개월 안에 빨리 나머지 이천을 내놓으라는 사채업자. 빨리 일단 사채업자와의 관계를 끊고 하면 이 고생에서도 벗어나겠지 하는 생각에 은행에서 급하게 대출을 했습니다. 빨리 대출해서 갚으면 되겠지 하는 생각에도 이거는 또 어떻게 갚아 나갈까 하는 생각이 들었죠. 대체 아빠 그 인간은 왜 죽어서, 그리고 왜 영 끄는 나를 보증으로 해서 우리 가족을 이렇게 못 죽여서 안달인 거지. 저는 바로 빌린 돈을 사채업자에게 넘겼고 그렇게 사채업자와의 관계를 끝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은행에서 빌린 돈을 갚기 위해서 다시 열심히 돈을 벌어나갔죠. 은행에서도 다행히 승진이 되어서 저는 더 많은 인센티브를 받으면서 돈을 갚아나갈 수 있었어요. 딸, 왜 요즘은 엄마 용돈이 좀 적어졌어? 은행 혹시 많이 힘들어졌니?
왜 용돈이 적어지냐면서 걱정하시는 어머니의 말씀에 너무 죄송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위 사람에게 도와달라 말하지 않고 끙끙 혼자 짐을 안고 가는 저에 대해서도 제가 왜 이렇게까지 혼자 고생을 하고 있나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이 짐은 제가 스스로 해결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빚을 갚아 나가던 중 저는 정말 충격적인 소식 하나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김땡땡 씨죠? 경찰서입니다. 김땡땡 씨 따님 되시죠? 행방불명돼서 사망 처리된 걸로 알고 계실 텐데 땡땡시에서 살고 있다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제보에 따라서 저희가 인근 경찰 도움을 받아서 확인 결과 김땡땡 씨 본인 맞은 걸로 확인되었습니다. 아무래도 가족분들에게 연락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연락드렸는데 김땡땡 씨 한번 만나보시겠습니까? 저는 본인의 빚을 다 갚아줬는데 살아있다니 당장 김땡땡 그 인간을 보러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경찰을 통해서 김땡땡이 있다는 경찰서로 갈 수 있었어요. 경찰서에 들어서는 순간 저는 김땡땡을 바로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저에게 미안하지도 않은지 계속해서 웃고 있는 김땡땡. 순간적으로 분노가 차올랐습니다. 저는 경찰서로 가서 더 충격적인 소식을 들을 수 있었어요. 김땡땡이 돈을 갚을 능력이 되는데도 사업을 하면서 사업 확장을 위해서 수천만 원의 빚을 냈고 그 빚을 여러 군데에서 만들었다는 말. 제가 갚은 빚은 저 인간의 수많은 빚 중에 정말 일부더라고요. 더 이상 화를 참을 수 없었고 저는 김땡땡에게 소리쳤습니다. 당신 예전에 나와 엄마를 그렇게 괴롭혀놓고 나에게 어떻게 또 그런 짓을 할 수 있어? 수천만 원 빚을 어린 딸에게 남겨놓으니 기분이 좋든? 정말 지긋지긋했던 가난에게서 벗어나기 위해서 내가 공부하고 싶은 것도 포기하고 상고를 나와서 열심히 돈을 모았어. 그런데 그 돈을 당신의 자작극 때문에 다 털려버렸어. 내가 몰랐다면 당신 자작극 때문에 다른 돈들도 내가 갚아야 했겠지? 나에게 할 말 없어? 계속해서 이렇게 괴롭혀 먹으면 당신 속이 시원해? 우리가 당할 고통에 대해서는 생각 안 해? 계속해서 그 인간에게 소리치는데도 정말이지 속이 시원해지지가 않았습니다. 저는 얼마나 고생하고 모았던 돈인데 답답하고 계속해서 화가 나서 돌아버릴 것 같았습니다. 그 인간은 계속해서 웃기만 할 뿐이었습니다. 정말 어이가 없었죠. 제가 갚은 돈은 제가 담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더라고요. 저는 그냥 경찰서에서 죽은 줄 알았던 아빠를 볼 수밖에 없는 사람이 돼버린 겁니다. 정말 화가 나는 마음. 저는 제가 들고 있던 뜨거운 커피를 그 인간에게 던지고 그 인간을 하염없이 때릴 수밖에 없었죠.
당신 같은 인간은 평생 인생 밑바닥에서 쓰레기같이 살길 바래. 그리고 다시는 마주치지 말자. 다시 마주치면 내가 당신 죽여버릴지도 모르거든. 더 때리고 싶었는데 경찰서에서도 계속 맞고 일이 안 좋게 될 수도 있어서 이 인간을 계속 때릴 순 없었습니다. 집에 오는 길 계속해서 답답하고 속상한 마음이 들었어요. 내가 어떻게 모은 돈인데. 저는 비슷한 방법으로 복수를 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정말 돈을 갚으실 능력이 안 되는 저희 할머니를 이용해서 아빠를 보증으로 대출을 받았습니다. 저희 아빠는 할머니와는 당연히 오랜 세월 전에 연락이 끊겨 있으니 아빠 이 인간은 모르겠죠. 아주 수천이 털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바로 아빠가 죽었다고 믿고 저에게 빚을 갚게 한 사채업자들에게도 연락을 했습니다. 돈을 바로 받지 못해서 매우 똥줄이 탔던 사채업자들이어서 그런지 사채업자들도 많이 화가 났더라고요. 저는 사채업자분들에게 찾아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동안 제가 힘들어했던 것도 알고 아무리 돈만 받으면 된다 한들 이 사람들도 인간이 할 짓이 아니라는 것에 동의한 듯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사람들에게 나에겐 아빠가 없다 이 말 한마디만 했는데 어느 날 동영상이 하나 오더군요. 흠칫 얻어받고 벌벌 비는 아빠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슬프게도 마음이 하나도 아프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너무 시원한 느낌이 들 정도였죠. 아가씨, 우리가 이 쓰레기 같은 인간 참교육해놨수. 가족 관계에서 보니까 이혼한 여자 딸인데 왜 보증 관계를 끊긴 딸에게 하는 건가 이상한 생각은 들었지만 이렇게까지 우리 똥줄타게 한 인간일 줄이야. 이 인간 때문에 우리도 우리 대표한테 많이 혼났었는데 신나게 손 좀 풀었네요. 좋은 하루 돼요. 그리고 저희 할머니 돈은 하나도 갚지 않았기 때문에 당연히 그 인간에게 연락이 가게 되었습니다. 소문에 의하면 집까지 다 털려서 노숙자 신세로 전락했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속이 다 시원하지 않나요? 그냥 이렇게 비참하게 죽어가길 바라봅니다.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우리사는이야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